이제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면 이게 무슨 말씀을 어떻게 전해야 될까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마침 겨울이 오기 때문에 겨울이 오기 전에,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이 뭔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겨울이 오기 전에 이렇게 제목을 정했는데, 그저 제가 말하는 말, 전하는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또 치유되고 여러분들에게 은혜와 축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사람들이 보통 축복받은 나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산과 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축복받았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요즘에는 조금 퇴색됐습니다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확연하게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축복받은 땅에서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봄이 있고 여름이 있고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얼마나 큰 축복인가. 봄은 봄대로, 여름은 여름대로, 가을은 가을대로, 겨울은 겨울대로 느끼는 것이 있고 환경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는 그러한 것을 누리면서 살기 때문에 축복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어느 계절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내가 좋아하는 계절은 어느 계절입니까? 그러면 봄이라고 말씀하시는 분이고, 왜? 꽃이 있고, 또 여름에는 해수욕도 가고 휴가도 가고 그래서 좋다 그러고, 가을은 단풍이 있어서 좋다 그러고, 그런데 겨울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겨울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몸이 비대한 사람은 비대한 몸을 두꺼운 옷으로 가릴 수가 있어서 그래서 겨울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눈이 좋아서 나는 겨울에 또 태어났기 때문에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겨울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몸 떨리는 노인이나 하루하루의 삶을 걱정하는 사람들, 그래서 하루 추운데 나가서 일을 해야 먹고 살 수 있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겨울이 좋게 느껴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겨울이 좋다 얘기하는 사람은 생활이 안정된 사람이라든지 건강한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젊은 사람들 겨울에 눈싸움 이런 낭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이든지 아니면 철이 들지 않은 사람, 이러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겨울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가보면은 본문은 어서 속히 내게 오라. 바울이 디모데에게 어서 속히 내게 오라 이렇게 말하고 9절에서 말하고 21절에 보면 너는 겨울 전에 너는 어서 내게 오라. 속히 와라. 겨울이 되기 전에 내게 속히 와라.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쓸 때는 청년처럼 왕성한 혈기가 있을 때 디모데에게 너는 속히 내게 와라 이렇게 말한 게 아닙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디모데 후서를 썼을 때는 대략 추측컨대 70이 넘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순교를 언제 당할 줄 모른다. 나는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언제 내가 죽을 줄 모르는 그러한 상황이니 너는 겨울이 되기 전에 속히 와라. 왜냐? 겨울이 지난 다음에 봄이 되면은 네가 겨울에 때는 올 수도 없고 봄이 되면은 네가 나를 찾아왔을 때, 아, 바울이요? 그 사람이 당신을 얼마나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순교를 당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겨울이 지난 다음에 내가 죽을 줄 모른다. 겨울이 네가 지난 다음에 왔을 때 내가 순교를 당할 수도 있다. 그러니 내가 너가 보고 싶으니 겨울 전에, 추울 때는 내가 여기에 올 수 없으니까 겨울이 되기 전에 너는 얼른 내게 와라. 내가 너를 보고 싶다. 지금 오지 않으면 내가 너를 다시는 볼 수 없을 것 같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빨리 와. 겨울이 되기 전에 내게 와. 내가 널 보고 싶어. 내가 겨울이 지난 다음에 나는 너를 다시는 볼 수 없을 수가 있어. 그러니 어서 와. 이렇게 편지를 썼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몇 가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는 우리 모두에게 인생의 겨울이 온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겨울이 오고 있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겨울이죠. 하나는 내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내가 누리던 모든 것들이 다 내 곁을 떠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친구도 떠나고 재물도 떠나고 형제도 떠나고 다 떠나서 나 혼자 외롭게 쓸쓸하게 내 인생을 마무리할 때가 있다. 그게 인생의 첫 번째 겨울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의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어느 순간에 다 여러분의 곁을 떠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추위를 느낄 때가 있다는, 외로움, 쓸쓸함, 허무함, 이런 것을 느낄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가 인생의 겨울이라는 겁니다. 그런 때가 여러분에게 올 때가 있다는 거죠. 또 하나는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 날이 온다는 겁니다. 그날은 언제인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마지막 날, 마지막 순간이 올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얘기입니다만 열왕기상 2장 1절과 2절을 보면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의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의 가는 길로 내가 가게 됐다. 내 인생의 마지막 겨울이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히브리서 9장 27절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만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다. 내가 영원히 살 것 같지만 <clears throat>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정해진 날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은퇴를 하고 느끼는 게 있습니다. 목회를 할 때는 교인들 신경 쓰고 기도해주고 말씀 보고 성경 설교 준비하고 이랬는데 지금은 은퇴를 하고 나니까 그거 다 놓고 나니까 마치 여러분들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죽는 날을 정해놓고 하루하루 가는 것 같아요. 할 일이 없고 노후를 지내는 건데 마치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날 잡아놓은 날을 향해서 하루하루 그 날을 향해서 가는 것 같더라고요. 기다리면서 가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동의를 안 하시네. 아직 먼 것 같죠? 조금만 더 얘기를 들어보시죠. 베드로전서 1장 24절을 보면 모든 육체는 풀과 같다 그랬습니다. 이 모든 육체가 풀과 같다고 하는 말은 단년생이에요. 봄에 폈다가 가을이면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바로 그와 같다는 거죠. 전에 신곡교에서 목회할 때 그런 일이 있습니다. 80이 넘으신 분인데 나는 그때 40대인데 심방 가면은 누워 계시면서 목사님 올해 몇이시오? 그래요. 제가 40이에요. 그러면 40 몇이에요? 그러면 좋은 때다.
그러셔요. 심방 갈 때마다 물으셔. 목사님 올해가 몇이세요? 몇이에요? 그러면 좋은 때다, 좋은 때다 그래요. 여러분들 연세 드신 분들 <clears throat> 젊은 사람들 보면은 그런 생각 안 듭니까? 나도 그런 때가 있었다. 좋은 때다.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우리 아이가 40대 중반이에요. 아들 하나 딸 하나인데 40대 중반입니다. 근데 그때 나도 그 나이였을 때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72대 입정 되셨는데 내가 지금 우리 어머니 아버지 그때라고요. 저 70 넘었습니다. 예? 너무 빠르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아, 내 때고 나도 우리 어머니 아버지 그때처럼 나도 따라가고 있구나. 우리 형님이 저하고 13살 차이인데 큰형님이 7남매입니다, 저희는. 그런데 어느 때 우리 형님이 환갑이에요. 우리 형님이 환갑이네. 근데 어느 순간에 나도 환갑이 됐더라고요. 70대셨는데 칠순하는데 우리 형님이 70이네. 나도 70이 됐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겨울이 빠르게 빠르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여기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난 아직 멀은 것 같아. 그러는데 나는 아직 젊으신 분들은 나는 아직 먼 것 같아. 나도 여러분 때가 어떤 때가 있었다고. 근데 내가 벌써 은퇴하고 70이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시편 90편 10절을 보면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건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세월 빠르다 그러셨죠? 빨라요. 나도 40대 때가 있었다고요. 근데 어느 순간에 보니까 70이 됐더라고요. 세월이 너무 빠르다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여러분의 인생은 어느 시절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겨울이에요. 겨울인 분도 있고 젊으신 분들은 봄, 여름도 있어요. 하루 24시간인데 어떤 분이 이렇게 예측을 했어요. 잠자는 시간을 빼놓고 오전 이제 밤 11시부터 이제 이 잠자는 시간을 빼놓고 아침에 7시부터 시작을 해서 나이대별로 이렇게 정해놓은 아주 재미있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말하면 15살 되면은 아침 10시 25분이래요. 그 다음에 20세가 되면 11시 34분, 25살이 되면 12시 45분 되고, 30살이 되면은 오후 1시 51분, 35살이 되면 3시, 40세가 되면 4시 8분, 45세가 되면 5시 16분, 50세가 되면 6시 25분. 이제 50이 넘으면은 되면은 수그러드는 거예요. 50 넘으신 분들 많으시죠? 50 되신 분 있으세요? 잘 수그러드는 때예요. 50은 팔팔할 것 같죠? 수그러드는 때라고요. 55세가 되면은 7시 34분, 60세는 8시 42분, 65세는 9시 뉴스가 끝나는 9시 51분이래요. 70세가 되면 11시래요. 나는 11시야. 저는 11시예요. 여러분, 어느 시간입니까? 그런데 잘 알아야 될 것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요즘에 좀 희미해졌습니다만 뭐 봄이 없어졌다, 뭐 가을이 없어졌다 그러지만 어쨌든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는데 어떤 때는 봄에 갑자기 겨울이 온다고요. 이게 문제예요. 한참 더운 여름에 된소리 맞고 겨울을 맞이하는 사람도 있다고요. 계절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지만 우리 인생은 그 순서대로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겨울이 옵니다. 지금은 여러분은 어느 계절에 살고 계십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 인생의 겨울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겨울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하나는 기회를 잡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인생의 기회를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인생에 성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인생의 기회를 잘 잡은 사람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은 겨울 전에 와라, 속히 와라. 이 말은 지금이 네가 내게 올 수 있는 절호의 찬스야, 기회야. 지금 오지 않으면 뭐다, 나 못 봐. 그러니 지금 오라는 얘기죠. 지금은 이제 지난 주간에 눈이 엄청 많이 왔더라고요. 겨울이 왔는데 옛날에 저희 어머니는 시골이었으니까 가리봉교회가 제 모교회인데 가리봉은 옛날에 시골이었잖아요. 겨울에 김장하고 나무 들여놓고 어머니가 방에 들어오면서 수건을 머리에 맸던 수건을 풀으며 툭툭 털면서 겨울 준비 다 했다.
그러시더라고요. 겨울 준비 다 했다. 요즘에는 겨울에 김장 준비도 안 하고 별로 준비할 것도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김장을 해야지, 아, 겨울 준비 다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겨울을 준비하는 때도 기회가 있다는 거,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기회가 있을 때 기회를 잡아서 겨울을 준비하고 내 인생의 마지막 마지막 끝나는 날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기회를 지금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결론적인 얘기입니다만 지금이에요. 지금이 여러분의 인생의 겨울을 준비할 마지막 기회라는 거. 이걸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전도서 3장을 보면 만사의 기한이 있다 이러지 않습니까? 만사의 기한이 있어요. 농사 짓는 사람이 씨를 뿌릴 때 그때 뿌려야지, 그 시기를 놓치면은 1년 농사가 망치는 거예요. 추수를 하는 사람이 추수할 때 추수하는 거지 아무 때나 추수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얘기입니다만 공부는 아무 때나 합니까? 저는 지금 책을 읽어도 뭘 읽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안 들어와요. 공부도 아무 때나 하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얘기입니다만 예수님이 미련한 처녀와 어리석은 처녀 얘기했잖아요. 지혜로운 처녀는 기름을 신랑이 늦게 올 것을 예비를 생각을 하고 미리 기름을 준비를 했잖아요. 어리석은 사람은, 여자들은 기름을 준비를 안 했어요. 근데 신랑이 늦게 오다 보니까 불이 꺼졌는데 기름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미리 준비한 여인들은 기름 준비했기 때문에 아무 걱정이 없고 불을 붙여서 다시 신랑을 맞이할 수 있지만, 그러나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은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문이 닫혀버렸다는 거예요. 아무리 문을 열어달라고 두드려도 열리지 않는다는 얘기죠. 기름을 준비할 수 있을 때 그때 그 사람들은, 한 사람들은 기름을 준비를 했고 한 사람들은 준비를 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이요, 기름을 준비할 때예요. 지금이 기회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나는 마음만 먹으면은 언제든지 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공부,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공부할 수 있어. 내가 마음만 먹으면 교회 갈 수 있고, 내가 마음만 먹으면 성경을 얼마든지 읽을 수 있어. 내가 마음만 먹으면 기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만 굉장히 미련한 사람이에요.
마음만 먹으면 그 마음이 언제 먹어집니까? 또 하나, 누가 그때까지 기다려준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면요, 기회를 정확하게 잡으신 분이에요. 전도할 수 있을 때 정확하게 전도를 하시죠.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4장의 수가성의 여인, 물길로 나온 여인에게 다가가서 그 여인에게 전도를 하는데 기회를 놓치지 않잖아요. 정확히 내게 물 좀 달라. 그래서 당신을 드러내면서 전도를 하잖아요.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 우리가 잘 알죠. 예수님이 계신데 예수님을 보고 싶은데 볼 수 없으니까 뽕나무 위로 올라가잖아요. 이 사람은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예수님을 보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게 돼서 자기 집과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집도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기회예요. 지금이 기회예요. 오마르 이브라고 하는 사람이 사람에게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것이 네 개가 있다 그럽니다. 하나는 입 밖에 나간 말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두 번째, 쏴버린 화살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세 번째는 지나간 세월이 다시 오지 않는다. 넷째로는 기회가 다시 오지 않는다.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겨울을 준비할 기회입니다. 여러분들이 기회를 잘 잡으십시오. 한이 없는 인생을 살도록 마지막 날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의 추운 겨울을 위해서 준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가 해결해야 될 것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바울은 그 부분을 이야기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올 때 너는 책을 가져오라 그래요. 그 책이 뭐냐면은 비블리아, 즉 바이블, 성경이에요. 너는 내게 올 때 성경을 가져와라. 그러면 왜 바울이 넌 내게 올 때 성경을 가져오라 그랬을까요? 그거 보관하려고? 책장에다 보관하려고? 아니죠. 바울이 디모데에게 성경을 가지고 오라고 한 이유는 아마 우리가 생각하건대, 내가 이제 내 인생의 마지막이 다가오는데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서봐야 되겠다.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지 내가 다시 한번 성경을 읽으면서 나를 돌아보는 기회로 삼아야 되겠다. 이 얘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성경을 얼마나 읽으십니까? 성경을 얼마나 가까이 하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 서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말씀 속에서 뭐라 그럽니까? 내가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 내가 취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내가 이제까지 몇십 년 신앙생활을 했는데 아직까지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서보지 못해서 내가 버려야 될 것을 아직까지 버리지 못했다면 참다운 신앙인이 아닐 겁니다. 하나님 앞에 서보십시오. 말씀 앞에 서보십시오. 내가 해야 될 일이 뭔지, 내가 마지막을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저는 은퇴를 하고 제가 우리 동기 중에서 제일 먼저 은퇴를 했어요. 근데 동기들이 이제 내 은퇴 축하를 해준다고 모였는데 동기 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야, 은퇴를 한 다음에 목사는 제일 위험한 것이 있다. 선배들이 그러더라. 그거는 영성을 잃어버리는 거래. 그러니까 매일 설교를 준비하고 성경 보고 교회만 있다가 딱 놓고 나면은 영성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내 머리에 가슴에 콱 박혔어요. 그래서 이제 6년째 됐는데 성경을 두 번인가 세 번 읽었고, 그리고 내가 글씨를 잘 못 쓰니까 컴퓨터에다 성경을 치자. 그래서 두 번을 쳤어요. 한 번 치는데 그건 1년이 걸리더라고요. 한 석 장씩, 넉 장씩 되는데 두 번, 지금 열왕기 상을 지금 세 번째 치고 있어요. 그런데 칠 때마다 내게 와 닿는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말씀이 내게 와서 부딪히는 게 있고 그냥 읽는 것하고 치는 것하고는 전혀 달라. 여러분 주보에 보니까 성경을 쓰시는 일을 하는데 너무 잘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눈으로 읽는 것하고 쓰는 것하고 차원이 달라. 말씀이 내 마음속에 와 닿는 게 너무 달라. 여러분, 말씀 앞에 서보십시오. 예배 교회 올 때마다 갖고 와서 올 때 먼지 툭툭 털어서 놓고 가면 집에서 선반에다 놓지 말고 말씀을 읽으십시오. 가까이 하십시오. 내가 버릴 것이 무언지, 취할 것이 무언지, 내가 노후를 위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마지막 이제 그 같이 곁들인 거는 겨울이 오기 전에, 아까는 하나님 앞에서 성경을 읽는 거 하나님 앞에서라 그러면은 사람과의 관계를 풀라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를 풀어라. 오늘 본문에 보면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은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우상은 잘못이다, 죄다, 우상 섬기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타격을 많이 받은 거예요. 알렉산더라고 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바울을 굉장히 미워해요. 바울이 이 사람들한테 너무 힘들어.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저 망할, 저 없었으면, 하나님 저거 안 데려가십니까? 이럴 텐데 바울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바울은 뭐라 그러는가 하면은 주께서 그 행한 대로 저희에게 갚으시리니, 그러면서 너도 그를 주의하라. 이 말은 바울이 알렉산더에게 뭐 저주를 하고 욕하고 싸우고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맡긴다. 그런데 너도 그를 조심해. 이 말은 내가 해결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다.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 원수진 사람이 있습니까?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푸십시오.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푸십시오. 해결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맡기십시오. 남편이 왼수입니까? 남편이 왼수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내 문제는 아닙니까? 나 때문에 왼수가 된 거 아닙니까? 남편은 또 아내가 그렇게 밉습니까? 왜? 아내가 왜 밉습니까? 내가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coughs> 문제가 있을 때 너 때문이야가 아니라 내 잘못이 있다. 내 탓이다. 나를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푸십시오. 해결하십시오. 언제까지 그 문제를 끌고 가겠습니까? 옛날 중국 영화, 무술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아버지가 죽으면은 아들에게 내 원수를 갚아달라 그러고 백 죽어. 그럼 아들은 커서 무술을 해가지고 그거 아버지 원수 갚느라고 일생을 다 보내다가 자기도 죽어. 그리고 또 그 아들을 죽을 때 또 아들을 내 원수를 갚아달라 그러고 죽어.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문제를 일으키고 또 나를 아프게 하고 내게 상처를 준 사람이 있으면 주님의 말씀대로 기도해 주십시오. 사랑해 주십시오. 분명 그분만 탓할 일이 아니라 내게 잘못은 없습니까?
오늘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기회를 잡으시고 말씀 앞에 서보시고 인간관계에 풀 것을 확실히 푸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비록 추운 인생의 겨울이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따뜻하게 만들어 주실 겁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 인생의 겨울이 오는데 기회를 잡아야 되고 말씀 앞에 서봐야 되고 인간관계를 풀어야 된다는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성령께서 주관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